자, 29번입니다. 자, 원 반지름이 4인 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원에 자, 각도가 세타와 만나는 요점을 P라 하고, 알겠습니까? 자, 중심에서 요 각도가 세타인 원주의 한 점 P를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요 P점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 하고, 그 다음에 요번에는 자, 요점 A점이 0, 마이너스 4죠. 그죠? 그죠? 반지름이 4니까 요 점을 지나고 요 접선의 접점을 지나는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 하자. 이해되겠죠? 그죠? 그때 삼각형 PQR의 넓이를 세타의 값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죠? 요 세타의 값에 따라서 여기 달라지니까 그것의 넓이를 S세타라 한다. 요 삼각형 넓이 PQR의 삼각형 넓이를 S세타라 한다. 세타에 대한 함수니까. 그랬을 때 구하는 게 뭐냐? 자, 세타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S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하는 거죠. 결국 뭐죠? S세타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세타가 0보다 큰 쪽으로 한없이, 0보다 큰 쪽에서 한없이 적분한다는 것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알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S세타를 구하기 전에 먼저 자, S세타를 제가 이렇게 구할 거거든요. 삼각형 넓이 2분의 1의 밑변 RQ <clears throat> 곱하기 높이, 제가 여기서 수직선 이렇게 꺼가지고 이걸 H라 할까요? 그냥 PH 이렇게 꺼버리면 S세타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것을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거니까, 자, 얘 반지름 4거든요. 자, 삼각형 OQP에서 삼각형 OPQ에서 요게 지금 접하니까 직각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세타는 요거분의 빗변분의 OQ분의 어떻게 되죠? 4 밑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OQ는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 요거 곱하기 요거니까 얘는 뭐죠? 코사인 세타분의 4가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OQ 알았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RQ를 하려면 OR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OR. OR은 뭡니까? P점과 A점의 <clears throat> 직선이 x축과 만나는 x절편입니다. 그럼 OR을 구해볼게요. 자, OR을 구하기 전에 먼저 <clears throat> 지금 요 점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자, 요거를 갈게요. 자, 얘는 여러분 보시면요. 요게 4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요거의 x좌표값은 어떻게 됩니까? 요게 반지름이 4거든요. 요게 세타고요. 그러면 4 사인 세타가 y좌표값이고 4 코사인 세타가 바로 뭡니까? x좌표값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 뭡니까? 4 코사인 세타, 콤마 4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죠? 4 코사인 세타 요거고요. 4 사인 세타 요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요거 P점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 구해볼까요? 자, 요거 y-y1 있고 m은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x2- x1 여기서 0이고, 그죠? 그 다음에 y2- y1 마이너스 4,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x-x1, x1이 0 이렇게 되겠죠. 이게 바로 직선의 방식이겠죠. 이것을 x절편을 찾을 거예요. 자, 좀 정리 좀 할까요? 정리하면요. 얘는 4 코사인 세타가 되고 4 코사인 세타가 되고, 자, 얘는 4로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인 세타 더하기 1인가요? 이렇게 되고요. 그죠? x 되고 4 날라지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뭘 찾습니까? R을 찾아야 되거든요. X절편을 찾으려면 y가 0일 때 x값이죠. 그죠? Y가 0일 때 x값. 그러면 x는 이렇게 됩니까? 자, 얘 지금 0 하니까 얘 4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요거 4 날아갔으니까 sin 세타 더하기 1에 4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X가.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OR이 되겠죠. OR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RQ를 구하려는 거거든요. RQ. 요거 밑변의 길이 요거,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OQ에서 OQ 이거죠, 그죠? 코사인 세타분의 4 마이너스, 자, OR, 그죠? OR 요걸 빼줄 거예요. 그럼 얘는 사인 세타 플러스 1에 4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거 다 지워버릴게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정리해 볼까요? 자, 얘는 통분할까요? 통분합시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플러스 1 이걸로 들어갈게요. 그죠? 그럼 얘는 4 사인 세타 플러스 4 마이너스 얘는 이렇게 곱하니까 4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코사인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1 빼기 사인 제곱 세타죠. 자, 코사인 제곱은 사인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되고 날아가 버리죠. 그죠? 그럼 뭐만 남습니까? 얘는 코사인 세타에 사인 세타 플러스 1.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4 사인 세타, 4 사인 제곱 세타. 즉, 4 사인 세타, 4 사인 제곱 세타. 그러니까 사인 세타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4 사인 제곱 세타, 4 사인 제곱 세타, 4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여러분, 구하려는 것은요, 세타가 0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0이 안 되죠. 그죠? 얘는 1로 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같은 거니까 약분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 얘는 뭡니까? 얘는 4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탄젠트 세타가 된다. RQ는 1이 된다. 자, PH는 뭐 어렵지 않죠? 뭡니까? PH는. PH라는 것은 요 높이잖아요. 요 높이. 얘는 뭡니까? 바로 뭐죠? 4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다시 정리하면 2분의 1에 RQ 곱하기 4 탄젠트 세타. 자, PH 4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해주면 뭡니까? 8 탄젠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걸 다 구했어요. 이제. 이게 바로 S세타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대입해주면 limit 세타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세타 제곱에 얘는 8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사인에 하나 주고 코사인 탄젠트 하나 주고 하나 주고 1, 하나 주고 1 해서 얘는 8이라는 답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